BMW 코리아가 오는 10일 오후 2시 5분 창립 25주년을 기념하는 12월 온라인 한정 에디션 3종을 출시한다. 2월 모델은 뉴 X7 M50i 다크 섀도우 에디션과 M340i BMW 코리아 25주년 롱비치 블루 에디션, M340i xDrive 투어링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으로 모두 온라인 판매 채널인 BMW 샵 온라인을 통해 판매될 예정이다. 먼저 BMW 뉴 X7 M50i 다크 섀도우 에디션은 전 세계에 총 500대, 국내에는 50대만 한정 출시되는 모델이다. 지난달 BMW 샵 온라인을 통해 25대가 먼저 판매되었으며 2시간 만에 전량 매진되었을 정도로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모델이다. 뉴 X7 M50i 다크 섀도우 에디션은 외부에 무광의 프로즌 아틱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고 블랙 하이글로스 키드니 그릴과 22인치 V스포크 7959 M 휠이 조화를 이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한다. 실내는 나이트 블루 및 블랙 컬러의 풀 메리노 가죽으로 꾸며지고 알칸타라 헤드라이너, 다크 섀도우 에디션 전용 배지 등이 적용돼 차별화된 분위기를 연출한다. 또한 통풍 기능을 포함한 컴포트 시트를 비롯해 오존 에어컨 및 히트 컴포트 패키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스카이 라운지, 바워스. 뉴 X7 M50i 다크 섀도우 에디션에는 최고 출력 530마력, 최대 토크 76.5kgm를 발휘하는 M 트윈 파워 터보 4.4리터 V8 가솔린 엔진과 xDrive 시스템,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 M 배기 시스템 등도 기본으로 탑재된다. 가격은 1억 6,940만 원이다. M335i BMW 코리아 25주년 롱비치 블루 에디션도 25대 한정 출시된다. 이번 에디션에 적용된 롱비치 블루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항구도시 롱비치에 위치한 롱비치 그랑프리 서킷 그랜드프리 오브 롱비치로부터 영감을 받은 색상으로 그간 국내에서는 BMW M2와 같은 일부 고성능 스포츠 모델에만 적용돼 왔다. 또한 2020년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 이전에 선보였던 M34i와는 달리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와 전동식 트렁크 도어가 추가로 적용돼 특별함을 더했다. M320i BMW 코리아 25주년 롱비치 블루 에디션은 앞범퍼 하단에 블랙 하이글로스 프론트 어태치먼트를 장착하고 뒷면에는 탄소 섬유로 제작된 리어 스포일러 및 디퓨저를 적용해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조했다. 실내에는 화사한 오이스터 컬러와 함께 M 시트 벨트가 적용됐으며 편안한 승차감과 민첩한 주행 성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어댑티브 M 서스펜션도 기본 탑재된다. 이달에는 M340i xDrive 투어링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이 4가지 색상으로 단 10대만 판매된다. M340i xDrive 투어링은 국내에서는 오직 BMW 샵 온라인을 통해서만 구매할 수 있는 모델로 지난 9월 국내에 처음 소개된 이래 꾸준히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M302 xDrive 투어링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에는 포르티마오 블루 5대와 알파인 화이트, 미네랄 그레이 2대, 블랙 사파이어 메탈릭 1대 등 국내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인기 색상들이 적용된다. 차체 뒷면에는 블랙 하이글로스 리어 스포일러가 기본으로 장착돼 날렵한 분위기를 뽐낸다. 실내는 외장 색상에 따라 코냑 또는 블랙 컬러로 꾸며지며 다이내믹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M 스포츠 브레이크 및 M 스포츠 디퍼렌셜 등의 퍼포먼스 사양도 기본 적용된다. 또한 12월에 선보이는 M340i xDrive 투어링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에는 특별히 어댑티브 M 서스펜션, M 시트 벨트 및 헤드레스트 일체형 M 스포츠 시트가 장착돼 역동성이 강조됐으며 국내 유일의 퍼포먼스 투어링 모델답게 최대 1510리터에 달하는 광활한 적재 공간까지 제공한다. M390i 세단 및 M390i xDrive 투어링 기반의 12월 한정 에디션에는 최고 출력 387마력, 최대 토크 51.0kg/m를 발휘하는 3리터 직렬 6기통 가솔린 M 트윈 파워 터보 엔진이 탑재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4.6초다. 두 모델 모두 리모트 엔진 스타트 기능이 탑재돼 차량 키 또는 스마트폰 마이 BMW 앱을 이용 원격으로 시동을 걸거나 공조장치를 미리 작동시킬 수 있다. BMW 디지털 키도 기본으로 적용돼 신용카드 형태의 카드키나 애플 아이폰으로 도어 열림 잠금 및 시동이 가능하다. 가격은 M302i BMW 코리아 25주년 롱비치 블루 에디션이 7,910만원, M302i xDrive 투어링 BMW 코리아 25주년 M 퍼포먼스 에디션이 8,270